안녕하세요. 쌈무이님 방송 애청자 캡틴 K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제 친구의 과동기가 겪은 일을 1인칭 시점으로 풀어서 제보해 보겠습니다. 우리 과 동기 중에 경남 마산에서 올라와 자취를 하는 A라는 녀석이 있다. 이 친구의 자취방은 주인집 한켠에 따로 지어진 독채의 형태였는데 작지만 전용 출입문도 따로 있었고 집안에 다용도실까지 따로 있는 구조가 잘 빠진 신식 구조의 원룸이었다. 당시 학생 혼자서 그런 독채를 쓴다는 건 상상도 못할 일이었는데 A의 아버님이 마산에서 배 여러 척을 소유한 선주이고 아들이 타지에서 학교 생활을 한다고 해서 부모님이 직접 알아보고 구한 자취방이었다. 학교 근처에 있는 혼자 사는 친구의 자취방이란 늘 그렇듯이 대학 동기와 선후배들의 아지트가 되기 마련이다. 평소 워낙 깔끔한 성격의 A는 자취방에서 다같이 술을 마셔도 친구들을 자기 집에서 재우는 법이 없었는데 실제로 A네 집에서 잠을 자봤던 친구는 나를 포함해 손에 꼽을 정도였다. 1학기 기말고사 기간인 6월 중순 무렵 장마로 후덥지근한 날씨 탓에 A가 집안의 모든 창문을 열어놓고 시험 공부를 하고 있는데 어디선가 콧노래를 흥얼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A네 집은 창문이 모두 3개였는데 거실 겸 침실에 있는 창은 주인집 쪽 마당으로 크게 나 있었고 나머지 2개는 욕실과 다용도실에 환기용으로 작게 달려 있었다. 요즘 대부분의 주택은 그 형태에 상관없이 화장실의 창문 대신 환풍기가 달려 있는데 그 시절 화장실에는 성인 한 명이 겨우 넘어올 만큼의 크기의 작은 창이 있는 것이 보통이었다. 그때 시간은 자정 무렵이었고 A가 한창 공부에 집중하고 있는데 어디선가 그렇게 웬 여자의 목소리가 들려왔던 것이다.
뭐야? 이 무슨 소리야?
그것은 자장가로 흔히 부르는 섬집아기라는 곡이었고 A는 주변의 어느 이웃에서 아기를 재우느라 그런가 보다 하며 크게 신경 쓰지 않았다. 그런데
엄마가 손그늘에
그 자장가 소리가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하면서 한 시간이 다 되도록 계속 들려오는 것이다.
아, 뭐야?
A가 귀를 기울여 보니 그 소리는 화장실 창문 쪽에서 들려왔는데 그 창문은 골목과 바로 마주하고 있어서 잠시 동안 환기시킬 때를 제외하고는 항상 닫아두는 창문이었다.
와, 진짜 개념 없네. 아니, 이 시간에 누가 저러는데?
A는 짜증을 내며 화장실 창문을 열고 밖을 내다봤지만 아무도 없는 어두컴컴한 골목에는 가로등 하나만이 덩그러니 서 있었다. A가 창문을 열자마자 소리는 뚝 끊어졌고 이제 들어갔나 보다 하고 창문을 닫은 뒤 다시 자리에 앉았는데 또다시 그 자장가 소리가 들려왔다.
굴 따러 가면.
아, 진짜 짜증나네. 아, 이것만 보고 빨리 자야겠다.
그날은 그렇게 대충 넘어갔는데 다음날 밤늦도록 공부를 하고 있으니 창밖에서 또다시 그 자장가 흥얼대는 소리가 들려오는 것이다. 시험 일정은 그 다음 주까지 이어졌고 다소 예민해 있던 A는 욱하는 마음에 그 화장실 창문을 열고 버럭 소리를 질러버렸다.
저기요, 거기 좀 조용히 좀 하세요. 사람 다 자는 시간에 뭐 하는 겁니까?
그러자 소리는 이내 뚝 끊어졌고 A는 새벽 1시간 넘어서야 잠자리에 들었다. 그렇게 얼마나 지났을까?
아, 뭐야. 어디서 찬바람이 들어오지?
갑자기 불어오는 한기에 얼핏 잠에서 깬 A는 창문을 닫기 위해 몸을 일으켰는데 그 순간 눈을 뜬 상태로 온몸이 굳어버렸다고 한다. 그렇게 태어나서 처음으로 가위에 눌린 A는 참 신기하다고 생각을 하면서 가위를 풀려고 몸을 움직여봤지만 손가락 하나 꿈쩍하지 않았다.
A가 혼자서 한참을 끙끙대고 있던 그때 위쪽에서 새하얀 무언가가 스르륵 내려왔는데 자세히 보니 흰 원피스를 입고 포대기에 싼 아기를 안고 있는 어떤 여자였다. 그 여자는 창백하다 못해 푸른빛이 도는 피부에 새카만 입술을 하고 있었고 여자의 품에 안겨 눈을 감고 있던 아기의 팔이 축 늘어져 있었다. 그 모습을 보고 크게 놀란 A가 어쩔 줄 몰라 하며 당황해하던 그때
너나 조용히 해. 너 때문에 우리 아기가 깨잖아.
A는 자장가 소리를 듣자마자 그대로 기절해버렸고 다음날 녀석은 나 그리고 또 다른 친구 B에게 자기의 자취방에서 하루 자고 가달라고 부탁을 해왔다. 모든 이야기를 전해들은 나와 B는 네가 겁쟁이 쫄보라서 헛것을 본 거라며 A를 놀려댔고 그날 공부할 거리와 맥주, 간식 등을 싸들고 A의 자취방으로 향했다. 하지만 새벽 2시까지 공부를 해도 자장가 소리는커녕 아기를 안은 창백한 여자 귀신 같은 건 나오지 않았다. 세 사람은 잠깐 동안 눈을 붙인 뒤 학교로 가서 시험을 쳤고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서 남은 과목의 공부를 시작했다. 그런데
야, 친구야. 지금 우리 집에 좀 와주면 안 되나?
자정이 넘은 시간에 A가 우리 집으로 전화를 건 것이다. 그때는 지금처럼 컴퓨터가 흔하지 않았고 휴대폰도 없었기 때문에 누군가와 연락을 하려면 집으로 전화를 걸어야만 했다. 그래서 밤늦은 시간에 전화를 하는 건 큰 결례였는데 A가 평소와 달리 심하게 떨리는 목소리로 울먹거리며 전화를 건 것이다. 전화 벨소리에 잠이 깬 부모님이 거실로 나왔고 내가 대충 상황 설명을 한 뒤 막 집을 나가려고 할 때 어머니가 잠깐만 기다리라며 안방에서 무언가를 들고 나왔다.
야야, 이거 챙기가라. 이거 달마도인데 엄마가 초파일에 절에 갔다가 법력이 아주 높은 스님이 그린 걸 직접 받아온 기다. 네 아버지가 이런 거 질색을 해서 그냥 말아서 넣어뒀는데 아유, 이런 일이 생길라고 달마도가 우리 집에 들어왔나 싶다. 이거 가져가라.
나는 어머니가 건네준 달마도를 챙겨서 택시를 타고 A의 자취방으로 갔다. 도착해서 방문을 열어보니 저번에 나와 B가 갔을 때와는 분위기가 사뭇 달랐는데 슬슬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될 무렵인데도 싸늘한 한기가 돌고 있었던 것이다. A에게 여차저차 설명을 한 뒤 어머니가 준 달마도를 한쪽 벽면에 걸어뒀는데 그러자 신기하게도 한기가 서서히 가시면서 초여름 장마의 끈적이고 후덥지근한 공기가 피부에 닿기 시작했다. 그날 나는 A와 함께 녀석의 자취방에서 쪽잠을 잤고 아침 일찍 서둘러 학교에 가려고 밖으로 나왔다. 그런데 그때
학생, 잠깐만. 어제 혹시 무슨 일 있었어? 이 친구 밤중에 온 거 맞지?
새벽에 내가 택시에서 내려 다급히 A의 집으로 들어가는 걸 우연히 본 주인 아주머니가 A를 불러 세웠다. 그런데 그간의 모든 이야기를 전해들은 아주머니가 한숨을 푹 내쉬는 것이다.
아휴, 그 새댁이 아직도 이 골목을 못 떠나고 있나 보네. 아휴, 불쌍해서 어쩌노.
그러면서 아주머니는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그 시점으로부터 대략 3년 전 골목 입구의 첫 번째 집에 어떤 신혼부부가 새들어 살았는데 부부 사이가 좋고 곧 첫 아이가 태어날 예정이라 아주 행복해 보였다고 한다. 그런데 아이가 태어난 후 언제부턴가 새댁이 아기를 안고 골목을 서성인 일이 많아졌는데 알고 보니 그 남편이란 작자가 회사의 여직원과 외도를 해서 집에 들어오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그렇게 2달 가까이 지난 어느 날 거의 매일같이 골목을 서성이던 새댁이 이틀이나 집 밖에 나오지 않았고 걱정이 된 집주인이 그 집을 들여다봤는데 안타깝게도 새댁이 방 안에 연탄불을 피워둔 채 아기를 품에 꼭 안고 사망해 있었다고 한다. 숨이 끊어진 새댁의 머리맡에는 남편이 보낸 이혼 서류가 놓여져 있었다고 한다. 한바탕 난리가 나고 며칠이 지난 후에야 나타난 남편은 아무 말도 없이 보증금을 뺏어 가버렸는데 그 후로 그 동네에는 밤늦게 아기를 안고 골목을 서성거리는 그 새댁을 봤다는 주민들이 적지 않았다고 한다.
새댁이랑 그 피덩이가 너무 불쌍해서 동네 사람들이 십시일반 돈을 모아다가 위로하는 굿을 해줬는데 그 뒤로 잠잠한가 싶더니 아직도 못 떠났네. 아휴, 불쌍한 사람.
그리고 우리 어머니가 준 달마도 덕분인지 A는 그 후로 더 이상 엄마와 아기 귀신을 보거나 자장가 소리를 듣는 일이 없었다고 한다. 녀석은 우리 어머니에게 감사하다며 철마다 해산물을 보내주는데 덕분에 우리 집에 해산물이 떨어지는 일은 절대로 없다.
아기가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집을 보다가 집을 보다가 집을 보다가.